예, 안녕하세요. 비가 와도요 나와봤습니다. 아, 집이 있으려 하기 갑갑하고 이래서 비가 와도 우산 씌고 이래 운동하려고 이래 왔습니다. 예. 여기 뭐 사람 구경하고 집에 있는 것보다 낫습니다. 사람 구경도 하고 막 운동도 하고 이러려고 이래 나와봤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서 참 좋습니다. 음, 저자 저는 뭐 정감명이 해남제 들어가고 들어가도 뭐하고. 이야, 얘는 연못입니다. 에이고, 이게 보니까 연꽃인데 이게 원뿔이 없는 거, 이제 작은 연꽃 있잖아요. 거기, 거기라. 아, 잘 번집니다 이거. 나무에 좋지. 그래, 오늘은 뭐 연못 가로만 운동하려고 이리 나왔습니다. 딴 데는 뭐 가도 뭐하고 비가 와서 우산 쓰고 요래 영상 찍고 있습니다. 이래 우중에 또 찍어보기 처음이라서 운치 좋네요. 들고는 이게 직접 찍기는 이거 우중에 처음입니다. 빗소리도 따박따박 나고 운치가 운치 있구만 운치가. 예, 뭐 좋지요. 아이고, 아주 비도 졸졸 오고. 예, 비 오는 곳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왠지 비가 오면은 마음이 울적해요. 아이고, 이거 향이 나는 꽃도 이렇게 피가 있네. 아, 저도 못안에 저래 섬을 만들어 놨습니다. 들어가지는 못하고 저래 관리만 했습니다. 조개가 그 여름 되면은 분수, 감기 분수 올라옵니다. 아, 비가 많이 오네. 예, 우산 쓰고 열에 열에 찍고 있습니다. 우산 써놓게 여기 잘 안 비네. 아, 우산 찍어 놓았어. 옆으로 가는 거 찍어. 내 얼굴 안 못 나오네. 아, 우산 써놓고. 아이고, 비가 많이 옵니다. 우산 쓰고 이래 찍으려고 하니 비가 많이 와. 에이, 비가 와도 뭐 나오기 좋네. 비가 지금 굉장히 옵니다. 비가 안 와서 그렇지.
얘도 뭐 비가 오니까 사람이 많이 온 데인데 조용하네요. 조용하게 영상 찍기 좋습니다. 사람 없습니다. 사람 있으면 이것도 찍는 게 신경 쓰여. 질끔질끔 쳐다봤었고 <laughs> 뭐라고 기사는지 뭐 질끔질끔 쳐다봤었고 그래서 당시에 뭐 좀 해 이것도 낮이 뚜꾸야 찍지 그냥 본 마음에 못 찍습니다. 아이고, 얘도 배로꽃 비지 배로나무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물 순환하려고 저 모달 해가지고 돌리고 있습니다. 제자 섬도 있고. 뭐 요거 잘 꾸며놨지요. 요 참 좋습니다. 운동하기 참 좋고 노인들 운동하기 참 좋아요. 요 밑에 못 땡 돌아가면서 데크길로 딱 나와서 그래 운동하기 참 좋습니다. 딴 데, 뭐 대구 사람들은 크게 딴 데 갈 데 없습니다. 전부 얘 운동하러 뭐 얘 운동 얼마 좋은데 그늘도 좋고 숲도 좋고 좋아요. 전부 다 요새는 이래 운동하기 좋고로 전부 의자도 이래 만들어 놓고 운동기구도 양옆에 다 해놓고 저울로는 뭐 그 노인들 장기 뜨고 바닥 뜨고 이랍니다. 네. 그래서 못 비죠. 야, 비 올 때 이렇게 찍어 놓은 게 또 이게 운치가 있네, 운치가. 좋네요. 어, 참. 요, 포토존도 여러 있습니다. 포토도 잘 찍으라고, 여러 포토존. 다 해놨습니다. 포토존 다 해놨습니다. 예. 비는 이리 오고, 예, 뱅 돌아가면서 그래. 이거 데크를 깔아놨습니다. 저자 저기다. 아, 이게, 이게, 얼마 없었는데, 팍 번지네. 저는 완전히 큰 연꽃 그거 맞네. 연꽃 피가 오게 돼 있네. 물도 들어가고. 정자도 제가 만들어놨는데, 저는 못 들어가랍니다. 음. 여기도 우리나라 지도명으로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요, 요 못 자체가 딱 우리나라 지도명을 요래 해놨습니다. 희한하게 만들어놨습니다. 요, 요건 또, 요래 딱 해갖고, 조자면 딱 우리나라 지도가 되고요. 오래오래 이쁘게 만들어놨어요. 이래 보기에 표가 잘 안 나는데, 이거 나무 없을 때 보면은 딱 우리나라 지도입니다. 옷이. 아이고야, 얘도 연꽃도 아니고 저기 완전히 막 이게 없었는데, 꽉 들어찼구네. 이야, 이거 잘 번지네. 큰 연꽃도 있긴 있네. 아이고, 많이 번집니다. 그리고 이건 내가 신기해서 담아놓으라고 찍어봅니다. 요거 만들 적에 설계를 해가 딱 우리나라 지도가 지어래 딱 만들어 놨어요. 이거 어떤 사람들은 그냥 댕기면 모르는데, 내가 저쪽 가다 보니까 딱 지도같이 딱 저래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거 보면 두만 명을 저래 딱 해갖고 딱 만들어 놨어요. 신기합니다. 하여튼 요새는 뭘 하나를 만들려도 의미 있게 요래 해놓으니까, 이것도 뭐 그냥 와서 보는 사람들은 그냥 여사로 이래 보는데, 요 세밀하게 본 사람은 전부 다 요거 저자 건너서 보면 딱 요거 지도같이 딱 해놨습니다. 야, 이거 내가 참 좋아하니까 비가 오더래 찍고 어디 나가면 찍고 이렇지. 이거 뭐 취미 없는 사람은 못 찍어요. 그래서 나는 항상 이거 이게 이제 취미라서 비가 와도 저래 찍습니다. 아, 이거 대놓고 이쁘게 피네. 모뚜기 저래 정자도 저래 만들어갖고 요번데 와서 한잔하네. 어. 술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요. 이 와서 막 건너가면 그거 있거든. 이십사 시 편의점. 그래서 막걸리하고 소주하고 사다가 뭐 한주사도 이래 한잔 합니다. 전부 다 그래. 음. 사람도 많다.
이것도 저 도로를 요래 모양 내갖고 이래 이쁘게 해놨습니다. 아, 여기 물이 요 많이 요 비가 오는 게 있으면 넘을 하네. 널 넘어가는 배수가 있고, 요도 포토존 요래 만들어놨어요. 포토존 그리고 타워도 있고, 요는 미니 무대입니다. 미니 무대. 미니 무대 요래 만들어놨어요. 아따, 비가 지금 한동 옵니다. 한동 없이 옵니다. 아이고, 얘도 나무 위에도 지금 물이 흥건해갖고 막 좋네. 정말 차도 많이 다니네. 나무 보이소? 여, 여성나무. 여자 궁디면으로 딱 생겨요. 잘 꾸며놨어. 저 앞에도 한번 보이소. 소나무. 요 배롱나무도 이렇게 해놨고. 배롱나무. 야, 꽃 잘 폈지요. 전부 이쁘게. 여하튼 잘 꾸면 저따도 포토존을 딱 저는 만들어놓고. 예. 비 오는데 혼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우산 때문에 잘 안 나오지. <laughs> 안 나와도 그냥 뭐, 비 소리 듣고, 가 소리 듣고, 이래 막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비도 와도 이마 뭐, 보통이 안 오기 때문에, 그 데크 지고 이래 들어갑니다. 우산 씌고. 지금 이미 보니까, 팔, 구월, 십 달에 이게 전부 꽃이 배롱꽃이래, 배롱나무꽃. 전부 여러 다, 다가 이렇게 갑니다. 여기 뒤로는 이래, 못 뛰기고, 오뚜기 여러 들어갑니다. 여기가 한 바퀴 돌면은, 내가 전에 한번 대충 그런 거를 쓰려고 했지만은, 거의 약 한 구백 보에서 천 보. 그래, 요거 한번 대바퀴 돌면은 하루 운동 됩니다. 안 그래도 나무 숲이 많이 있어갖고. 그래갖고 좀 내가 자주 예 운동하러 옵니다. 운동하러 오는데 영상을 안 찍고 오늘 마침 비가 와갖고 여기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아, 얘, 얘 전 배롱나무 숲입니다. 배롱나무 한번 꼭 찍어볼게요. 전부 배롱나무입니다.
저렇게 그런 굉장히 멋있지요. 그렇게 보고 이것도 포토존이에요. 어, 포토존. 여기가 아들 학교 갔다 오는데 비 오는데 여기도 배롱나무 있네. 여기가 배롱나무 많네요. 이거 한번 봐요. 경치 괜찮지요? 참 경치 좋습니다. 못도 크도 안 하고 자그마한 게 딱 요거 돌면은 뭐 안 접어요. 딱 이래갖고 살살 막 구경하면 돌면 참 좋습니다. 아이고야, 차 많이 다니는 차 소리가 굉장히 시끄럽지요. 차 소리, 비 소리 때문에 내 음성이 들어갈라가 모르겠다. 예, 우중이 여행입니다. 비 오는데 우산 쓰고 저래 운동, 운동하러 갑니다. 그 생각이 나고 우중이 생각이 나고 내가 여기 영상 안 담아봅니다. 우중이 여행. 비 오는데 저 나 홀로 우산 쓰고 저래 걸어가, 걸어갑니다. 아, 비는 많이 옵니다. 비 마야. 여도 배롱나무가 있네. 와, 여기에도 그래, 의자를 이렇게 다 바짝 나왔고, 그래, 있습니다. 아, 여기 배롱나무 많네. 우중에 이제 걸어가는 거 보니 보기 좋지요. 아가씨인지 아줌마는 몰라도. 어. 저거 찍으면 나는 그냥 멸간데 찍는 것보다도 사람이라도 저렇게 걸어가니까 보기에 좋네. 어. 완전히 모델입니다. 내 영상 모델. 그래도 뭐, 그늘에도 사람들 저렇게 앉아가 있고, 그렇습니다. 소나무 있고, 그래서, 아, 이것도 배롱나무 참 있네. 여기 살구나무도 있고, 보니까, 어, 봄 되면 살구도 많이 열리고, 호두나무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오늘은 뭐 약간 비가 오니까 사람이 거의 없어가 좋네. 아이고, 뭐 사람들 많이 있으면은 이 영상 찍기도 좀 그래요. 뭐 쳐다사가 노인들이 대노인. 전부 다 여기 보면 이제 그 칠십에서 팔십 사이 노인들 부득입니다. 말도 못해, 말도 못해. 전부 노인들이 집에 있고 그러고, 집에 있기 그렇고 해놓으니까 전부 얘 나와서 점심 저 가서 국밥 하나 사 먹고 적게야 그래 돼가고 그럽니다. 저 보면 또 국밥 맛있는 집이 있습니다. 매점. 음. 음. 오늘 빗소리하고 빗소리 보자. 아, 이거는 진짜 큰 연꽃이네. 꽃은 안 폈는데, 이야, 연, 연잎 크다 커. 이거는 연꽃이 아니고 이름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연꽃이 아니고 좀 애난 그기던데, 이거는 완전 연꽃이 맞네. 너드너드한 게. 이야, 이 파란 벌써 줄로 칵 들어찼네. 이야, 이것도 보기 좋지. 이렇게. 예. 요게도 작은 무대입니다. 미니 무대. 요게, 그, 진짜 뭐고, 사람 많을 땐 여기서 기타 치고 노래도 부르야 합니다. 이거 작은 무대입니다. 딱 말아놨어요. 저자 저게 개방을 해주면 저 볼 게 있는데, 저거 왜 수리하기 뭐하고 문을 닫아놓고 닫아 뭐하고 해갖고, 그렇게 했습니다. 예, 이야기하다 보니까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예, 한 바퀴 도니 뭐, 그 한 십오 분 이랬다 안 걸립니다. 요도 작은 무대. 요도, 요도, 요도 작은 무대입니다. 요도 행사할 때 보면 요 노래하고 이럽니다. 요 다리도 밤 되면은 조명장치하고 쫙 화려하고, 또 여름에 더울 때는 분수가, 안개 분수가 확 올라옵니다. 보기 참 좋습니다. 분수 올라옵니다. 물이 물이 시기해갖고 그래 나옵니다. 예. 내가 이 호두나무를 찍으려고 하는 게 그냥 왔어요. 호두나무를 찍어볼게요.
요 호두나무입니다. 호두나무. 요 호두나무. 호두가 달리가 있네. 많이 달리지만은 없네. 그래도 우중이 연잎입니다. 장대같이 쏟아지는 우중이 내 십팔 번입니다. 우중이. 요자요는 음, 포도나무 하면 참 포도나무란다. 살구나무네 한번 찍는다 하는데. 음. 아, 얘도 그래도 꽃도 피고 이렇네. 고기는 있네. 어, 비오이 고기가 다 돼갖구나. 방금 고기 많은데. 요 살구나무. 크지야. 살구나무입니다. 아, 다리 밑에 고기 있네. 다리 밑에 고기 좀 있네. 또도, 모담에 안에 요 가운데 섬을 요래 만들라고 나무를 해갖고, 이걸 해놨습니다. 이거 들어가지는 뭐하고 하는데. 전에 저 들어갔었는데, 요새 못 들어가는 건 모르겠습니다. 행사 때나 들어가는 거 모르겠어요. 소나무도 이쁘고, 저, 저 정자, 저 둘러 한마고 들으면 좋은데, 여도 대나무, 그 자리 대나무 그거 싹 심어놨어요. 아이고, 여기 소나무 저기 완전 작품 소나무네. 이야, 소나무 좋지요. 그냥 저거 벗으면 되겠군. 주다 못 들어가니까. 음.